다투지 않는 힘에 대하여. 물은 다투지 않습니다. 그저 흐릅니다. 장애물을 만나면 부딪히지 않고 굽이 돌아 흐르면서 마침내 바다에 이릅니다. 노자는 그것을 부쟁이라 말합니다. 다투지 않음, 이기려 하지 않음. 그러나 이김은 이미 그 안에 있습니다. 다투지 않아도 이루어지는 조화가 있습니다. 지키려고 움켜쥐지 않아도 주어지는 평안이 있습니다. 부드러움으로 맞서고 유연함으로 견디는 힘이 참된 강함입니다. 세상은 다투어 얻으라고 말합니다. 이겨야 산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부쟁은 다릅니다. 다투지 않음으로 이김을 얻습니다. 억지로 쥐지 않고도 모든 것을 품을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라고. 예수께서는 다투지 않으셨습니다. 억울함 앞에서도, 모욕 앞에서도, 십자가 위에서도 다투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세상을 이기셨습니다. 다투지 않음은 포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평화를 이루는 능동적인 힘입니다. 화평은 진리를 외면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진리 안에서 평화를 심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라 하신 말씀처럼 부쟁은 사랑으로 다투지 않는 길입니다. 나는 지금 얼마나 다투며 살고 있는가? 내가 움켜쥐고 싸우는 그 자리에서 진정 나는 무엇을 얻고 있는가? 부쟁은 비워낸 손입니다. 비워야 잡을 수 있고 내려놓아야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화평은 싸움을 멈추는 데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먼저 사랑하기로 선택할 때 시작됩니다. 다투지 않기로, 미움 대신 사랑을 품기로, 서로의 틈을 메우기로 마음먹을 때 평화는 열매를 맺습니다. 다투지 않는 삶, 그 안에 생명의 힘이 흐릅니다. 그 안에 하나님 나라의 길이 열립니다. 그 안에 참된 승리가 깃듭니다. 그렇습니다. 다투지 않는 삶 속에서 참된 승리의 지혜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 신비로운 지혜는 동양의 노자가 말한 부쟁의 길과 예수가 보여준 화평의 길 속에서 서로를 비추며 더욱 선명한 빛을 드러내는 듯합니다. 이제 그 다투지 않는 힘에 대하여 조금 더 깊이 묵상해 보겠습니다. 노자와 예수, 싸우지 않고 이기는 법을 말하다. 우리는 흔히 강한 것이 이긴다고 믿는 세상에 삽니다. 더 높이 오르고 더 많이 가지며 더 큰 목소리를 내는 것이 승리라고 배웁니다. 그러나 여기 세상의 모든 이치를 거슬러 가장 부드러운 것이 가장 강한 것을 이긴다고 속삭이는 지혜가 있습니다. 노자는 그 지혜를 부쟁, 즉 다투지 않음이라 불렀습니다. 이는 힘이 없어 물러서는 패배주의가 아니라 거대한 우주의 흐름인 도와 하나 될 때 얻게 되는 가장 깊고 단단한 평화의 상태입니다. 노자는 최고의 선함은 물과 같다 하였습니다. 물은 만물을 아낌없이 이롭게 하지만 자신의 공을 내세우지 않습니다. 언제나 스스로를 낮추어 세상의 가장 낮은 곳으로 흘러가지만 결국 그 무엇보다 거대한 바다를 이룹니다. 네모난 그릇에 담기면 네모가 되고 둥근 그릇에 담기면 둥그러지지만 결코 어느 것과도 다투지 않습니다. 나를 내세우려는 인위적인 욕망과 헛된 지식을 내려놓고 그저 물처럼 자연의 흐름에 온전히 자신을 맡길 때 우리는 비로소 불필요한 모든 경쟁과 갈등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이는 비움으로써 모든 것을 얻는 역설의 진리입니다. 이 깊고 고요한 비움의 지혜는 기독교 신앙 안에서도 세상의 가치와는 전혀 다른 길을 이야기합니다. 다툼과 갈등의 근원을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인간의 채워지지 않는 욕망의 뿌리가 되는 죄에서 찾습니다. 그 끝없는 갈증을 스스로의 힘으로 채우려 할 때 인간은 서로를 해치고 다투게 됩니다. 기독교가 말하는 비움은 바로 이 지점에서 시작됩니다. 이것은 나를 채우고 있던 헛된 욕망을 비워내고 그 자리에 사랑을 채우기 위한 결단입니다. 기독교의 비움은 결국 사랑을 위한 비움이 되는 것입니다. 이 비움의 가장 완전한 모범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삶에서 드러납니다. 그분은 본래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었지만 기꺼이 자신을 비워 가장 연약한 인간의 모습으로 가장 낮은 곳에 오셨습니다. 그의 낮아짐은 다툼을 피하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인류의 모든 고통과 갈등의 한복판으로 들어오셔서 그것을 온몸으로 껴안고 자신을 내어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이 자기 부인은 자아의 소멸이 아니라 나의 삶의 주권을 나보다 더 큰 사랑에 내어드리는 행위입니다. 텅 비워진 그 자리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채워질 때 우리는 비로소 참된 나를 발견하고 이웃을 향한 적극적인 화해와 용서를 실천할 힘을 얻게 됩니다. 우리는 쉼없이 경쟁하고 자기를 증명해야 하는 시대를 살아갑니다. 노자의 부쟁은 그런 우리에게 멈춰서서 흐름에 맡기는 지혜를 가르쳐줍니다. 불필요한 욕망의 불을 끄고 고요한 평화를 누리라고 속삭입니다. 한편 기독교의 자기 부인은 그 고통의 현실 한가운데로 걸어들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랑하기 위해 패배까지라도 기꺼이 감내해 내라고 요구합니다. 부쟁의 고요함을 통해 평화를 얻는 길과 사랑으로 충만한 평화를 이루어내는 길, 이 두 길은 분명 달라 보이지만 결국 나라는 울타리를 지키고 확대하기 위한 욕망적 투쟁과 이기적 다툼의 감옥에서 벗어나야 참된 자유와 평화를 얻을 수 있다는 하나의 강한 진리로 깊은 울림을 줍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의 현실을 돌아보면 우리는 쟁투적 삶의 방식 안으로 무작정 내몰리는 삶을 살고 있는 듯합니다. 끝없이 다투고 이기는 것만이 살아남는 길이며 그것이 이 시대의 자연스러운 삶의 길이라고 세뇌당하고 있습니다. 인위적인 욕망이 만들어낸 이 거친 흐름 속에서 진정한 인생의 자연스러운 모습인 스스로 그러한 자연의 모습을 빼앗기고 살아가는 듯합니다. 그렇기에 그 어느 때보다 억지스럽게 무언가를 이루려 하지 않는 무위자연의 정신과 다투지 않는 부쟁의 정신이 절대적으로 요구되는 시대를 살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물론 이 부쟁의 삶이 경쟁 자체를 완전히 부정하거나 현실을 외면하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피할 수 없는 경쟁의 한복판에 서 있더라도 그 마음마저 투쟁심으로 가득 채워 모든 타인을 적으로만 대하지는 않는 자세. 어쩔 수 없이 경쟁하는 상대라 할지라도 그를 한 인격체로서 존중하고 공경하는 마음을 잃지 않는 것. 어쩌면 이것이야말로 이 시대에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이고도 치열한 부쟁의 모습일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가져야 하는 정신은 아마도 세상의 거친 흐름 속에서 어쩔 수 없이 경쟁하며 살아가게 될지라도 우리의 내면에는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고요한 부쟁의 마음을 중심에 지키는 일일 것입니다. 승패의 결과가 아닌 서로의 관계와 존중심을 지켜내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승리임을 아는 지혜이자 다툼 속에서도 다투지 않을 수 있는 힘의 근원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이 묵상을 하면서 흐르는 물처럼 유유히 다툼을 흘려보내는 지혜와 사랑하기 위해 기꺼이 나를 내어주는 용기를 함께 구하며 진정한 평화에 이르는 길을 걸어가고자 나를 다시 다독여 봅니다. 그리고 이 여정을 여러분과 함께 하고 싶습니다. 이 여정을 함께 하실 마음이 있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격려해 주시기를 바라며 여러분의 마음에 부쟁의 여유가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